3개월 후에 재접근할 때도 프로필 사진이 잘 나오는 것으로 해두는 게 중요할까요? 잘 나온 게 아니라 잘 지내는 사진으로 해야 돼요. 기본적으로 여러분과 어떤 사람이 헤어지거나 만날 때 생각을 하는 거는 상대방이 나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첫 번째로 생각합니다. 인간들이. 그러니까 처음엔 외모를 볼 수도 있는데 우리가 장기 연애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 여러분들이 헤어질 때도 많이 겪는 문제예요. 장기 연애를 하다가 헤어지는 경우에 대부분이 어떤 것 때문에 헤어져요? 스트레스. 불행해서 헤어진다. 그렇다는 건 뭐야? 불행해서 헤어졌다면 내가 행복한 상태가 돼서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처럼 행동해야지 상대방과 연락이 잘 되고 앞으로도 진행이 잘 된다는 얘기가 되거든요. 따라서 친구들하고 여행을 다니는 사진을 올린다던가 잘 지내는 사진을 올려야 돼요. 예, 여러분 뭐 잘 나온 사진 올리셔도 상관없는데 아마 더 효과가 좋은 거는 잘 지내는 사진. 이성들하고도 아무렇지 않게 여행을 간다든가 그런 것도 pre-selection이 가능하고 그런 것들이 더 효과가 있겠죠.